안녕하세요. 초등엄빠티비의 짠쌤입니다. 이번 시간에요, 수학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 아이들, 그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는 부모님, 엄빠들을 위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공부에 사실 많은 부분이 사실 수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죠? 저 역시 초등학교의 공부의 큰 두 가지, 독서와 수학을 꼽고 있는데요. 이 수학이라는 부분을 힘들어 한다면 이 아이의 자존감도 자신감도 많이 하락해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은 공부 잘하는 아이는 수학 잘하는 아이, 이런 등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수학 잘하는 아이는 수업 시간에도 뭔가 기세 등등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수학을 못하는 아이는 계속 음, 뭔가 눌려있고 의기소침한 그런 상태로 지내야 할까요? 어떻게 반전의 기회가 없을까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선행은 고사하고 현행조차도 지금 힘든 아이들, 지금 현재의 진도 따라가기도 힘들어하는 아이들, 다시 말해서 수학에 상당히 느리게 접근하고 있는, 다가가고 있는 그런 아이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이 느린 아이들은요, 일단은 심리적인 요인도 상당한 부분이 있어요. 나는 한 번도 수학을 잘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나는 으레 수학을 못한다라는 생각이 본인 스스로 그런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너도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런 얘기가 사실은 반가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왜? 본인도 잘 알거든요. 그건 그냥, 그냥 기살려준다라는 얘기인 것도 잘 알고 있어요. 자, 본인 스스로 나도 풀 수 있구나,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작은 성취감과 작은 성공의 기회들이 이 아이들에게는 맛보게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더 큰 격려이고 칭찬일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그 아이들의 눈높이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학을 잘한다라고 하는 아이들은 소위 어려운 문제도 척척 풀어내는 그런 아이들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수학을 조금 힘들어하는 아이들의 눈높이를 맞춘다면 어때요? 기초적인 것들부터 아이들에게 내밀고 풀어낸다면 박수를 쳐줘도 괜찮은 것이죠. 그 아이 눈높이에 맞는 문제집을, 맞는 문제들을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일단 이비에스 교재가 초등학교 교과서와 가장 유사하면서도 비슷한 난이도의 문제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뭐 만점왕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을 풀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과서, 수학 교과서가 있고 수학 익힘책이 있는데 이것만으로는 절대적으로 부족하죠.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더더군다나 초등은 연산 훈련 필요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일일 수학이라는 뭐 학습지를 프린트해서 푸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거는요, 특정 영역에 있어서 아이가 무척 힘들어하는 거. 예를 들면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유난히 힘들어해요. 그러면 관련된 학습지만 보조적으로 출력해서 아이에게 던져주는 것이 좋지, 메인이 되는 문제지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른 과목은 선택이라고 한다 하지만 수학은 문제집이 있어야죠. 그래서 좀 느린 아이라면 저는 이비에스 만점왕으로 어, 진행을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늘 이 아이한테는 이 만점왕, 이 학년 때도 삼 학년 때도 사 학년 때도 요 수준으로만 할 것이냐, 한 단계 도약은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아이가 수학이라는 이 문제에서 많은 응용이 들어가고 단원과 단원 간의 복합적인 그런 문장제 문제들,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만점왕 수준에서는 충분히 당황스러울 만한 난이도의 문제이죠. 따라서 만점왕을 풀어가지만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제가 특정 문제집을 어, 언급한다고 해서 어, 저하고 특별한 상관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워낙 많은 문제집을 봐왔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추천을 해드리는 건 있어요. 센 문제집이 있어요. 센 문제집을 풀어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가냐면 이런 거예요. 만점왕이 이 아이의 학습자에게 가장 잘 맞고 눈높이에 맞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센 문제집에서, 센 문제집도 요즘 라이트 센이라는 조금 더 쉬운 문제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 중에서 보통 난이도가 있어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근데 일 단계는 이미 어디서 풀었어요? 만점왕에서 풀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단계, 삼 단계 정도 문제만 풀어보는 거예요. 사 단계는 내려놓는 거예요. 거기 있는 문제집을 어떻게 다 풀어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을 내려놔야 되는 것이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아이들이 수학이라고 했을 때 잘한다? 그럼 모든 영역을 다 잘하느냐? 뭐 도형도 잘하고 연산도 잘하고 측정도 잘하고 뭐 그래프도 잘하고? 아니에요. 유난히 특정 부분에서는 되게 약을 보일 수가 있어요. 특정 부분은 되게 잘하지만 어떤 부분은 되게 약한 부분이 있어요. 특히나 공간 지각 능력이 약간 좀 처지는 아이들은 도형 문제를 많이 어려워해요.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 쌓기나무라든지 또는 뭐 밀어내기 또는 선대칭 도형 이런 부분에서 이 머릿속으로 아이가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다른 영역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물론 그 부분을 어떻게 도와주느냐, 그냥 문제만 많이 풀면 되느냐, 그런 것도 방법이죠. 근데 도형이 약하다고 하면 실제 조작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죠? 뭐 블록을 가지고 해본다든지, 아니면 실제 쌓기나무, 블록, 우리 쌓기나무 가지고도 해본다든지, 그리고 관련해가지고 아이가 특정 그 많이 틀리는 문제만, 문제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풀어본다든지. 그죠? 요즘에는요, 어, 아이가 만약에 예를 들어 도형과 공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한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만 나와 있는 문제집이 또 따로 있어요. 풀 뭐 있죠? 예, 그런 그 문제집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사실은 부모의 몫이에요. 그러니까 부모의 정보력도 사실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아이에게 이걸 가르쳐주는 것보다 이거에 적절한 처방전을 구해와서 약을 넘겨주는 것이죠. 아이에게 직접 가르치기보다는 이게 힘들어한다면 여기에 맞는 약이 무엇이 있는지를 찾아오는 것이죠. 자, 또 하나 우리 아이가 이런 경우도 있어요. 교과서조차도 따라가기 힘들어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수학을 한동안 손을 놓았다가 다시 하려다 보니까 너무 지금 뭐 예를 들어 사 학년인데도 삼 학년 수학도 좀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요, 어, 수학을 좀 그림으로 나타낸 문제집들이 있습니다. 보통 수학에 좀 기초 학력이 떨어지는 아이들을 바라보면 많이 사용하는 문제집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교과서 개념 잡기, 그러니까 비상에서 나온 교과서 개념 잡기나 또는 어, 그림으로 개념 잡는 초등수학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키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요. 이런 것들은 약간 텍스트 중심의 수학이 아니라 어, 그림과 도표, 이미지 중심의 그런 수학 문제집들이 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시면 아이가 조금은 편안하게 어, 이 개념을 잡아내고 작은 유사 문제집이라, 문제라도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차곡차곡 쌓이는 것이죠. 그리고 나면 이제 교과서 수준으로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예를 들어 사 학년인데 그걸 삼 학년 거를 사가지고 그럼 이걸 다 풀고 사 학년으로 가느냐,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사 학년 일 학기에 큰 수가 나온다. 그러면 삼 학년의 그 파트에 가서 수 개념 영역으로 가서 그 문제를 풀어보고 그거의 확장 심화로 지금 사 학년 과정을 풀어나가고, 사 학년 이 학, 일 학기에 예를 들어서 어, 나눗셈이 나온다. 근데 나눗셈을 많이 힘들어한다. 나눗셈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곱셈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삼 학년에 가서 곱셈에 대한 영역을 조금 더 하고 그리고 심화 과정으로 나눗셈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어, 좀 전략 있게 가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부모는요, 코디네이터 역할이 커요. 플래너 역할이 더 커요. 정보 탐색꾼의 역할이 더 큰 거예요. 그죠? 저걸 어떻게 아이에게 이해시킬 수 있을 것인가? 도형이 너무 힘들어요. 색종이 잘라요.
투명종이 잘라요. 뒤집어 봐요. 정 안 돼요? 블럭 사와가지고 우리 왜 자석으로 탁탁 붙는 거 있잖아요. 맥포머스라고 하나요? 뭐 그런 것도 조립해 보는 거죠. 그걸 갖다가 뒤집어도 보고 조립도 해보는 거예요. 머리로 해봤다가 해보는 것이죠. 사실 부모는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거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찾아보시고 지금 이와 같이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정보들을 갖다가 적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겁니다. 제가요, 수학 문제집을 많이 들여다보고 또 수학 문제집에 대한 효과들, 아이의 능력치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런 것들이 좀 먹혀, 먹혀가는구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초등 엄빠 티비에서 제가 이렇게 안내드리는 건 뭐 어떤 특정한 것을 홍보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문제집과 수많은 정보들 가운데서 사실은 옥석을 가려서 안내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조금이라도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한 거니까요. 살펴서 한번 메모하시고 어, 또 서점에 가셔서 정말 이게 내 아이와는 맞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수학이 느린 아이에 있어서 부모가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수학을 포기해서는 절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끝까지 얘는 할 수 있다라는 부모, 부모 그 단 한 사람만은 그 희망의 끈을 놓아서는 안 돼요. 긍정의 시선을 절대 놓아서는 안 돼요. 부모도 모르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 네가 그렇지 뭐. 참 느리다. 아유, 쉽지 않네. 근데 그 눈빛과 그 행동이 전해지지 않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내 아이 어떻게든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시간은 좀 걸리겠죠. 시간은 좀 걸리지만 어떻게든 간다. 매일매일 꾸준히. 수학은요, 절대 하루아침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성실의 벽돌을 하나하나 쌓는다라는 마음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 스스로도 믿으셔야 되고요. 아이도 믿어주셔야 됩니다. 그죠? 사과가 늦게 익는다고 해서 버립니까? 늦게 익는다고 해서 그게 사과가 아닙니까? 늦게 익는다고 해서 상품이 안, 된, 안 되는 겁니까? 절대 아닙니다. 아니죠. 늦게 익을수록 더욱더 빛나고 탐스럽고 크고 멋있게 자랄 수도 있는 겁니다. 대기만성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초등학생입니다. 초등학생에게 함부로 재단하는 말, 함부로 뭔가를 결정하는 말은 너무 이르다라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 분명히 그 안에 거인이 있고 해낼 수 있다라는 믿음 분명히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초등엄빠티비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드립니다. 짜잔쌤이었습니다.